이 옆에 얹어 괜찮아.
아유.
형, 나이키 저 연수에서 이십 형, 형 다시 왔대. 왜?
나 애들 미국 가면 그냥 하나씩 껴오더라고.
레벨로 가지. 내려놔, 영원아. 그건 내려놔야지 또.
내려놔?
가자.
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입니다. 계시는 곳 어디세요?
예, 구월동 아시아드 앞에 있어요. 허벌난 포차 앞에 있어요.
예, 고객님, 그 인천 구월동
아시아드.
아시아드요, 고객님?
예, 예.
잠시만요, 확인해 볼게요. 네, 그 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 소속 맞으시죠?
아, 거기 아시아드 선수촌 허벌난 회포차라고 해가지고 그 술집이 후- 허벌난 회, 횟집.
허벌란, 허벌란 횟집이요, 고객님?
네네.
그 허벌라이프 할 때 허벌 맞으세요, 고객님?
네네.
허벌란 횟집이에요?
예, 허, 허벌난 횟집이라고 하면 되고요. 그 구월 포차랑 바로 앞에 있어요.
잠시만요. 구월 포차요, 고객님?
예, 구월 포차.
현마님 못 나오나 봐. 현마님. 우리 애기 재우고 연락할게요 했는데. 이리로 가시죠.
맞네, 여기 허벌난 회포차 앞이라고 그러면 다 왔거든요.
여보세요?
예?
네, 고객님, 여기가 수양 사거리 쪽이 맞으세요?
아니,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.
예, 그러니까 이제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 건강사 쪽에 있는
예. 예, 예, 맞아요.
그러면은 기사님은 그 허벌 안으로 해드릴까요? 구월 포차로 해드릴까요?
아, 허벌난 회포차 앞으로 해주시면 돼요.
영원아 파이팅! 안 갈 거야?
노래 부르고 왔어. 목 쉬었어. 코인 한번 가야지.
어, 안녕. 인사해. 시청자들한테 인사해.
정성스럽게 해.
인사해.
저러다 한번 할텐다.
고객님, 여보세요?
이, 예.
네, 고객님, 허벌 그 회포차라고 안 나오는데
그러면 장군 참치라고 하면 나올 거예요.
장군 참치요.
네.
현마님 안 갔다 해.
어, 나 이거
야, 트렁크를 봐봐, 트렁크.
아니야, 여기만 깨끗한데.
깨끗해? 그럴 리가 없는데?
이 정도면 깨끗한 거지.
아, 호에 호.
얘 차 저기 앞에. 어떻게?
지나간 것은
지나간 거요.
안 나와요?
지나간 거 지나간 거요.
예, 고객님 여기가 그 장군 참치라고 하셨잖아요.
네.
여기 남구청 사거리 쪽이 맞으신가요? 남인천 세무서 쪽이요, 고객님.
네, 맞아요. 남인천 세무서 앞이에요.
남인천 세무서 앞이세요? 네, 여기서 어디로 가세요, 고객님?
학익동이요.
네, 중간에 혹시 내리시는 분 계세요?
없어요.
아, 네, 고객님 픽업은 지금 만 칠천 원 괜찮으세요?
예.
예, 알아보고 십 분 안에 연락드릴게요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얼마예요?
만 칠천 원.
와, 세게 부르네.